똥강아지는 10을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거는 속성이 맞나? 안 맞을 것 같은데. 여기는 9까지 해놨, 일단 볼게요. 갖고 계신 스킬 중에서
준비 완료.
맞는 스킬로 가는 게 맞으니까. 얘는 뭐가 4렙. 4렙. 역시 죽음의 연무랑 지금 7렙인 게 6렙이 이거지. 암속성, 암속성. 갖고 계신 걸로 가야 되는데. 올가야 잘 갔다고. 그냥 그대로 갈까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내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브레이크는 없잖아. 그지? 분쇄 없이. D를 올릴 거가 뭐가 있을까? 이게 뭔 말이야? 피격시 공격력 감소. 내가 맞으면 상대 공격력이 감소야? 살기? 이거 들까요? 아까 요거 뭐 어떤지 한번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아, 그래서 대시가 안 나온 건가? 대기시간 15% 증가라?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내가 내 감을 잘 못 느꼈을 수도 있겠네. 그냥 그대로 가죠. 이것도 하나 사겠습니다, 그럼. 사실 지우가 필요가 없고 이보라 있나?
꽤 수준이 높은.
그냥 일단 사볼게요. 얘 같은 경우가 이게 화염속성 그거잖아.
천국의 빈틈. 이걸로 끝이다.
근데 딜이 워낙 세서 상관없겠는데? <laughs> 딜이 워낙 센데요? 가볼게.
천국 빈틈. 이걸로 해볼까? 도망칠 수 없어.
하루를 만들어주마. 산산조각 내주마. 바로 끝내주지. 최강 힐러 등장. 끝내주지.
아, 계속 뛰네 이거.
반격의 시간이라 소용없다. 이걸로 끝이다. 장난은 이쯤 하자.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전부 태워주지. 전부 고여 느리군. 테티스의 분노를 삼켜져라.
그냥 개센데요?
괜찮은 전투였어.
됐네요.